최근 박지현이 청호나이스의 인기 브랜드 에스프레소 카페의 공식 모델로 발탁되어 큰 화제를 모았다. 박지현은 이번 광고에서 에스프레소 카페의 두 가지 핵심 기능인 얼음물 정수기와 커피 머신을 자연스럽게 소개하며 그만의 신뢰감 있는 목소리로 소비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광고는 TV, 온라인, SNS 등 다양한 채널을 통해 방영되며 박지현의 따뜻하고 친근한 이미지가 브랜드의 매력을 한층 더 부각시키고 있다. 이번 10초 광고에서는 박지현이 에스프레소 카페의 주요 제품인 얼음물 정수기와 커피 머신의 사용 장면을 소개하며 제품의 실용성과 편리함을 강조하는 내용이 담겨 있다. 특히 박지현의 진심 어린 목소리와 자연스러운 연기력은 제품의 강점을 더욱 부각시켰다. 광고는 단순히 기능적 특성만을 강조한 것이 아니라 박지현의 신뢰감 넘치는 모습 덕분에 소비자들에게 더욱 친숙하게 다가갔다. 에스프레소 카페인은 소비자들이 자신이 좋아하는 다양한 종류의 커피를 쉽게 즐길 수 있도록 해주는 기능을 자랑하는 제품으로 박지현은 이러한 장점을 완벽하게 전달하며 광고에 큰 활력을 불어넣었다. 그의 목소리와 광고 속 자연스러운 연기력이 제품을 한층 돋보이게 하며 소비자들에게 실용적인 제품으로서의 강력한 인상을 남겼다. 청호나이스의 관계자는 박지현이 브랜드 모델로 참여하면서 그의 친근한 이미지와 많은 팬들의 사랑 덕분에 에스프레소 카페에 대한 관심이 급증했다고 말했다. 특히 박지현의 참여로 소비자들이 더 쉽게 제품에 접근하고 브랜드에 대한 신뢰감을 형성하는 데 큰 도움이 되었다고 덧붙였다. 또한 이번 광고는 에스프레소 카페의 기능적인 장점뿐만 아니라 박지현이 가진 특별한 매력을 자연스럽게 녹여낸 점에서 큰 성공을 거두었다는 평가를 받고 있다. 박지현은 최근 들어 대중들에게 더욱 눈에 띄게 활발한 활동을 이어가고 있다. 그의 인기는 음악뿐만 아니라 광고 모델로서도 급상승하고 있으며 여러 브랜드에서 그를 모델로 초청하는 사례가 늘어나고 있다. 이번 에스프레소 카페 광고뿐만 아니라 다양한 예능 프로그램과 광고에서도 활약을 펼친 박지현은 그의 다채로운 매력을 더 많은 사람들에게 알리고 있다. 그의 독특한 이미지와 따뜻한 성격은 많은 브랜드에서 긍정적으로 평가되고 있으며 그가 모델로 참여하는 광고들은 소비자들에게 큰 반향을 일으키고 있다. 박지현은 이번 광고를 통해 광고 모델로서의 입지를 더욱 확고히 하였으며 앞으로도 다양한 분야에서 활약할 것으로 기대된다.
박지현의 팬들은 그가 광고 모델로서도 활약하는 모습을 보며 큰 자부심을 느끼고 있다. 팬들은 박지현이 나오는 광고는 언제나 믿고 본다며 그에 대한 애정을 표현하고 있으며 이번 광고 역시 박지현의 매력을 한껏 발산하는 좋은 기회가 되었다고 평가하고 있다. 또한 박지현이 소개한 에스프레소 카페 제품에 대해 많은 팬들이 구매를 고려하고 있다고 밝혀 그의 영향력이 광고 효과로 이어지고 있음을 보여준다. 박지현은 이번 에스프레소 카페 광고를 통해 음악뿐만 아니라 광고 모델로서도 큰 성공을 거두었다. 그의 친근하고 신뢰감 있는 이미지는 제품에 대한 소비자들의 관심을 높였으며 앞으로도 다양한 브랜드와 협업을 통해 그의 영향력은 계속 확장될 것이다. 박지현은 이제 가수뿐만 아니라 광고 모델로서도 큰 발자취를 남기며 그의 커리어는 더욱 다채롭고 활발하게 전개될 것이다. 팬들은 그가 앞으로도 다양한 분야에서 활약하며 더 많은 브랜드와 협업을 이어나갈 것을 기대하고 있으며 그의 멀티 플랫폼 활동이 그를 더욱 빛나게 만들 것이라 확신하고 있다. 박지현은 이번 에스프레소 카페 광고를 통해 그만의 독특한 브랜드 이미지를 더욱 확장시켰다. 그의 따뜻하고 진지한 성격은 광고 속에서도 잘 드러나며 이는 소비자들에게 제품에 대한 신뢰감을 주는 중요한 요소가 되었다. 박지현이 모델로 등장한 광고는 그가 단순히 음악 활동에만 국한되지 않고 다양한 분야에서 자신의 영향력을 발휘하고 있다는 것을 여실히 보여준다. 그의 영향력은 광고 산업에서 점차 더 큰 존재감을 나타내고 있으며 이는 박지현이 앞으로도 다양한 브랜드와 협업을 진행할 수 있는 기반이 될 것이다. 이미 여러 브랜드에서 그를 모델로 초청하고 있으며 박지현은 그들과의 협업을 통해 다양한 매력을 발산하고 있다. 팬들과 소비자들은 박지현이 어떤 브랜드와 협업할지에 대해 지속적으로 관심을 보이고 있으며 그의 새로운 활동을 기다리고 있다. 박지현은 음악뿐만 아니라 광고 모델로서도 큰 성공을 거두며 그가 가진 재능을 다양한 분야에서 발휘하고 있다. 그가 이번에 참여한 광고에서는 음악과 광고 활동을 완벽하게 결합시켜 소비자들에게 신뢰감 있는 이미지를 전달했다. 박지현은 그만의 감성적이고 진지한 태도로 광고 모델로서도 뛰어난 성과를 이루어내며 팬들에게 또 다른 모습을 선보였다. 이제 박지현은 가수뿐만 아니라 광고 모델로서도 큰 자리를 차지하고 있다. 그의 음악과 이미지가 자연스럽게 결합되어 더 많은 브랜드들이 그를 광고 모델로 기용하고 있다.
팬들은 그가 앞으로 어떤 새로운 프로젝트와 협업을 할지에 대해 기대감을 품고 있으며 박지현이 보여줄 새로운 활동들이 그를 더욱 큰 아티스트로 성장시킬 것이라 믿고 있다. 박지현은 현재 음악 활동뿐만 아니라 광고 모델, 예능 등 여러 분야에서 활발한 활동을 펼치고 있다. 그가 광고 모델로서 보여준 성공적인 사례들은 앞으로 그의 활동에 더욱 큰 영향을 미칠 것이다. 다양한 분야에서 꾸준히 활동을 이어가며 팬들에게 더 많은 모습을 보여줄 것으로 예상된다. 박지현의 다채로운 활동은 그가 어떤 분야에서도 성공할 수 있는 다재다능한 아티스트임을 입증한다. 그는 광고 모델로서도 큰 성공을 거두었으며 이를 통해 앞으로의 활동에 대한 기대감을 더욱 증대시켰다. 팬들은 그의 음악, 예능, 광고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약하는 모습을 기다리고 있으며 그의 미래가 더욱 밝다는 것을 확신하고 있다. 박지현은 에스프레소 카페 광고를 통해 광고 모델로서의 입지를 확고히 하였으며 그의 다채로운 재능과 매력을 다시 한번 입증했다. 이제 박지현은 음악과 광고 모두에서 큰 성공을 거두고 있으며 그의 활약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줄 것이다. 팬들은 그가 앞으로 펼칠 다양한 활동과 협업을 기대하며 그가 더욱 성장하는 모습을 지켜볼 것이다. 박지현은 앞으로도 광고 모델, 가수, 예능인으로서 더욱 큰 발자취를 남기며 그가 보여주는 모든 모습은 대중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길 것이다. 그의 미래는 더욱 빛날 것이며 다양한 분야에서 그가 만들어갈 새로운 장들이 기대된다. 박지현은 이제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활발히 활동할 가능성이 커졌다. 그의 따뜻한 이미지와 진지한 태도는 전 세계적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인식을 주고 있으며 에스프레소 카페와의 광고는 그가 글로벌 시장에서 더욱 큰 존재감을 발휘할 수 있는 기회를 마련했다. 특히 박지현의 팬층은 한국뿐만 아니라 일본, 중국, 동남아시아 등 다양한 아시아 국가에 걸쳐 있으며 그의 글로벌 시장을 타겟으로 한 활동은 앞으로 더 많은 기회를 열어줄 것이다. 박지현이 앞으로도 해외 브랜드와 협업하게 된다면 그는 글로벌 광고 모델로서의 입지를 더욱 확고히 할 것이다. 이번 에스프레소 카페 광고에서 보여준 그의 진지하고 신뢰감 있는 모습은 전 세계적으로 큰 반향을 일으킬 가능성이 있다. 글로벌 팬들과 소통하고 그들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는 능력을 가진 박지현은 향후 더 많은 글로벌 브랜드와 협업할 기회를 얻을 것이다.
박지현의 광고 모델 활동은 단순히 브랜드의 이미지를 대표하는 것에 그치지 않는다. 그의 팬들과의 깊은 유대감을 바탕으로 박지현은 자신의 활동을 통해 팬들에게 더 많은 사랑을 전달하고 있다. 팬들은 그의 음악과 무대 외에도 그가 참여하는 다양한 광고를 통해 그의 따뜻한 인간적인 면모를 더욱 느끼고 있다. 박지현은 팬들과의 소통을 매우 중요하게 생각하며 이번 광고에서도 팬들에게 감사하는 마음을 전했다.